네, 안녕하세요. 리버모어 대표입니다. 네, 오늘 어, 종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오늘은 그래도 코스피가 삼십팔 포인트나 올라왔고, 그리고 코스닥이 예, 칠 퍼센트 정도 올라, 올랐어요. 코스닥이 구, 구 포인트 정도 올라왔죠. 구, 구 점 구 포인트. 그리고 코스피가, 코스피가 이천오백, 이천오백 정도, 예, 정도 올랐습니다. 코스닥은 칠백육십, 칠백이십육. 아, 일단은 뭐 관심 종목 중에 조금 많이 올라간 게 하나마이크론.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사 퍼센트나 올랐어요. 이런 대여, 대기업이 사, 이런 대형주가 사 퍼센트 올랐으면은 많이 오른 겁니다. 그리고 원익 아이피에스도 오 퍼센트, 하나마이크론 사 퍼센트, 에코앤드림 육 퍼센트. 네, 이차전지 관련 주주들이 조금 올랐죠, 오늘. 그리고 에이치엘비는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. 에이치엘비 지금 타점 좋아요. 그리고 엘엔에프도 십이 퍼센트나 올랐고, 일단 에코프로 머티 팔 퍼센트 올랐고, 이거는 좀 많이 올라줘야 됩니다. 회복 많이 떨어졌으니까 회복을 해야 돼요. 나노신소재 육 점, 육 점 사이 퍼센트, 네, 강원에너지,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도 많이 올랐습니다. 디엑스, 그리고 두산 테스나, 원익 큐엔씨, 그리고 티씨케이 팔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티씨케이. 그리고 코리아 서키트 삼 점 이 퍼센트, 대주반도체 사 점 이 퍼센트, 엘지이노텍, 한솔케미칼, 제이엔티씨, 한미반도체. 반도체 주식이 오늘 많이 올랐네요. 다행히도. 그리고 또 에이피시스템도 눈여겨볼 만한 주식이에요. 에이피시스템 반도체 주인데 거래량은 아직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실리콘투 음봉 나왔어요. 오늘 사 점 삼 퍼센트. 네, 이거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실리콘투. 실리콘투 이거는 무조건 사만 원 넘어가요. 사만 원은 무조건 넘어갑니다. 나중에는. 네. 그러니까 이게 제가 관심 종목을 올린, 어, 거의 기준들이 우상향할 수 있을 정도로 재무 상태가 우량한 주식들이에요. 뭐 일시적으로 이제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결국은 올라갈 주식들만 제가 관심 종목들에 넣어놓은 겁니다. 서진 시스템도 오늘 오 점 팔 퍼센트 올랐는데 이것도 보유를 계속 하시면 좋을 것 같, 같다고 봅니다. 그리고 대주전자재료, 대주전자재료도 팔만 육천육백 원입니다. 팔만 육천육백 원. 우양 에이치씨 사 점 팔육 퍼센트. 큐렉소 같은 차트도 좋죠. 큐렉소. 큐렉소 같은 차트도 좋습니다. 이 점 칠칠 퍼센트 올랐는데, 예, 이 주식, 이 주식도 계속해서 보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피에스케이, 테크윙, 오리엔탈 정공. 이차 전지주들이랑 파이브지 섹터들도 괜찮습니다. 이거는 뭐 나스닥 보는 것 같네요. 서진 시스템은 나스닥 차트가 이렇잖아요 지금. 그리고 제가 오늘 만 육천 불 이익 실현한 거 아시죠? 도지코인으로 대박 냈습니다. 아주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제가 차트를 굉장히 잘 보는데 뭐 주식하면서 일시적으로 타점을 잘못 잡는 경우도 더러 있긴 있어요. 근데 웬만해서는 타점은 정확하게 보거든요. 근데 이번에 코인 선물은 좀 정확하게 좀 이더리움 차트입니다. 이게 지금 천백 불 수익 중입니다. 또 계속 수익 나고 있어요. 그래서 절대로 교만하지 않아야 합니다. 선물 시장에서 교만하면 안 돼요. 지금 만 육천 불을 플러스 냈지만 만약에 만 육천 불이 마이너스 났더라면 <laughs> 삼만 불 계좌에서 만 육천 불 마이너스였다면 계좌 반토막 난 거예요. 반토막 나면은 그거 쉽게 복구하기도 힘들어요.
네. 어, 코인 선물을 저한테 배우실 분들은 카카오톡 이렇게 주십시오. 이거 제 카톡이니까 이쪽으로 카톡을 주십시오. 그러면 제가 하나하나 다 가르쳐 드리고, 어, 매수와, 매수와 매도 시그널 같이 하-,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코인을 이렇게 수익을 잘 낸다는 거를, 예, 보셔서 아실 겁니다. 어, 저한테 아무튼 카카오톡 주시면은 제가 직접 전화를 하고, 예, 그리고 또, 그리고 또 수익 날 수 있게끔 제가 코치해 드리겠습니다. 괜찮죠? 지금 우리는, 저는 지금 이더리움 매수에 들어갔는데 차트를 보니까 비트코인도 지금 많이 올랐고 이더리움은 좀 덜 올랐고 라이트코인, 라이트코인 같은 것도 괜찮은데 이오스, 이오스는 빼고 도지코인, 디오티는 뭐지? 디오티는 무슨 코인? 비엠티 코인. 제가 여기서 많이 먹었습니다. 오늘 도지에서 이 장대 양봉 이거 제가 다 먹었어요. 네, 좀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고 좀 더 신중하게 코인 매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지코인은 매수 시점으로 계속 보는 게 맞아요. 근데 이것도 계속 가는 게 아니라 빠져가면서 갈 거라서 이익 실현을 한 겁니다. 아무튼 코인 선물 저한테 배우실 분은 제가 뭐 삼만 불로 이만, 오만 이천 불 만든 거 지금 보여드렸죠. 예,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예, 개인적으로, 개인적으로 제가 연락드릴게요. 개인적으로.
그러면은 오늘, 오늘 수요일이죠? 오늘 수요일 지금 저녁입니다. 제가 이따가 밤에 또 영상 올릴 수 있으면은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네. 고생 많으셨습니다.